자, 한전 관련해서 이거 한전 민영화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조치들이 있습니다. 좀 짚어보겠습니다. 최철호 전력연맹 위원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던데. 송정만 사업에 민간 사업자 진입을 허가한다.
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 송정만 건설이 지금 부하가 부족하기 때문에 에, 건설의 계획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근데 한전 이거를 그동안 수행해 왔는데 한전이 요즘 뭐 적자 때문에 아주 난리지 않습니까?
어.
이 부실한 틈을 타서 뭐 자구책을 내놓으라 그러면서 마녀 사냥하고 한전이 역량이 부족하고 방만하다는 프레임을 씌운 다음에 마치 이걸 기다리기라도 했던 것처럼 갑자기 민간에게 그럼 송정만 건설 투자를 맡기겠다라는 법안이 지금 여당에서 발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민간이 들어오는데 돈 안 되는데 들어올 리가 없죠.
당연하죠.
공공은 돈이 안 되더라도 그 일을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맥쿼리 같은 사례가 될 가능성이 높죠.
음,
투, 거기서 건설을 하고 거기에 대한 이제 장기간 고수익을 보장하고 또 과잉 설계를 하고 결국 나중에 한전이 인수를 하게 되는데 어, 그것이 이제 요금에 반영되면 소비자 부담이 커질 것이고요.
음, 음,
근데 그거를 지금처럼 정치적으로 요금을 묶어놓고 난다면 한전이 고스란히 다 부담을 하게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영원히 적자에서 벗어나기가 어렵.
한전의 적자는 사실은 의도된 면이 있잖아요.
이 적자를 공기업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 감수해야 되는 거는 있습니다. 근데 이와 같이 특수한 상황에서의 대처가 쉽지 않기 때문에 사실 모든 나라들이 다 국가 재정으로 일부 메우고 나머지는 전기요금 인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우리만 한전이랑 기업에 다 맡겨놓은 꼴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 사실 물가 상승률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됐고 또 경제 성장률에도 어느 정도 기여를 했습니다.
어.
그럼 사실 상을 주거나 칭찬을 해야 되는데 <laughs> 오히려 뭐 너희들 방만 때문에 그렇다.
어.
그러니 마녀 사냥을 하면서 알짜 부동산을 매각하고 인원을 감축하고 특히 지분 매각 같은 건 우리 자회사에 굉장히 알짜 어, 자회사들이 있는데 이걸 자꾸 지분 매각을 통해서 이건 민영화의 시도거든요.
어허.
특히 꼭 돈 되는 겁니다.
꼭 돈이 되는 걸 팔라고 그래요.
돈 안 되는 건 얘기도 안 하고요.
예.
부실하게 공기업을 만들어 놓고 이것을 자꾸 이제 민간으로 대체하려는 시도들이 아, 이거 뭐 기다렸다는 듯이 갑자기 이런 법안이 왜 나오겠습니까? 아, 공기업의 기능과 자산을 민간으로 이양하는 것. 그게 이제 시장 개방, 민간 참여, 경쟁 체제 이런 게 이제 민영화가 되는 거죠.
어. 듣기 좋잖아요.
좋죠.
<laughs>
듣기에는 아주 좋은 단어만 모아놨습니다.
한전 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는 것 같으니까 저희가 주기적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